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진심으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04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104화를 정주행하고 나서 딱 드는 느낌을 이야기해보면 크게 세 가지가 머릿속에 남더라고요. 첫 번째는 영숙님 이야기, 두 번째는 결혼 커플. 지난 103화에서도 어느 정도 감은 왔었는데 이번 104화를 보고 더욱 확신이 들더라고요. 이 부분은 따로 영상을 제작해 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때까지 분량이 좀 적었던 분들, 특히 영수님, 정숙님, 그리고 상철님에 대한 분량이 좀 확보되면서 그분들의 성향들에 대해서 좀 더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04화에서 단연 화제였던 분, 영숙님 이야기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숙님이 제주도 방문과 알까기 미션을 연이어 성공하면서 슈퍼데이트권을 2개 따게 되죠. 그래서 수영장에 모인 여성 출연자들 대화에서 영숙님이 원래 영철, 영호님이 마음에 있었다가 오늘 이제 한 명으로 정하려는데 갑자기 데이트권이 2개 생겨서 좀 혼란스럽다라고 말하는데, 이 부분은 영숙님의 솔직한 마음 상태라고 보입니다. 지난주 방송에서도 지금까지 계속 영철님과 썸을 이어오긴 했지만 갑자기 영호님과의 케미가 잘 맞았고 또 대화가 재밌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는 두 명 모두에게 호감이 있는 것 같죠? 원래 나는 솔로에서는 이런 게 당연한 겁니다. 너무 초반부터 서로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또 커플이 당연시되든 역대 출연자들 보면요, 대부분 후반 갈수록 오히려 역효과가 나든지 또는 뒤늦게 다른 사람에게 호감이 생겨 틀어지는 경우도 많고 해서 오히려 처음부터 모두에게 그 가능성을 열어두고 오픈된 스탠스로 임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용 거실에서 사람들이 영숙님 데이트권 2개를 누구한테 쓰는 거에 대해 영철님에게 물어보는데요. 영철님도 영숙님의 현재 마음을 확신할 순 없는 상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 이 부분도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봅니다. 물론 3일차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젠 어느 정도 노선을 정해야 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아직 고민을 더 하고 또 충분히 더 재볼 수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15기 분들 보면요, 대체적으로 본인들의 마음을 표현하는데 다들 좀 소극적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초반에 영철님하고 영자님을 제외하고는 아직 마음속에 있는 원픽에 대해서 이렇다 할 관심의 표현이었고 서로 마음속으로 기회만 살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 아무래도 그 영향이 초반에 자기소개 때 영수님과 영식님의 탈락, 그리고 무리해서 다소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철님, 이렇게 놓고 보면 여자 출연자들 입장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남자 출연자들이 확 줄어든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영호님, 영철님, 그리고 광수님 딱 이렇게밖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 대부분 서로 겹치게 되다 보니 더 서로 눈치만 살피고 있고 마음만 떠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암튼 다시 돌아와서 인터뷰 마치고 돌아오는 영숙님과 정숙님이 우연히 만나면서 서로 데이트권 누구한테 쓸 거냐라고 물어보는데 이 자리에서 영숙님이 영호님을 마음에 들어하는 정숙님을 대신해 영호님을 불러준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 말이 뒤에 닥칠 영숙님 사건의 발단점이 되죠. 그때 마침 인터뷰에서 돌아오던 영철님이 자리에 합석하게 되고 정숙님은 자리를 피해주면서 영숙님과 영철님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영숙님이 영철님에게 오늘 약간 될 대로 되라 포기하고 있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당연히 영철님은 아니다 라고 하는데요. 전 이 질문 듣는 순간 너무 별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그냥 그런 말이잖아요. 너 오늘 하루 동안 나한테 좀 소극적이던데? 이게 다야? 좀 텐션 떨어진 것 같은데 뭐 좀 더 해봐. 그렇죠, 여러분? 그러고는 영철님이 누가 그러냐라고 물으니 정숙님이 알려줬다라고 또 이야기하죠. 근데 사실 정숙님은 그런 말 한 적 없잖아요. 정확히 팩트만 보면 정숙님이 영숙님한테 이렇게 물었잖아요. 안에서 영철님이 영숙님의 데이트권에 대해서 좀 확신이 없어 하는 것 같다. 혹시 영철님한테 마음 표현한 적 있나? 라고 했고 영숙님은 아니, 아직 적극적으로 표현한 적 없다 라고 정숙님한테 답한 거. 방송으로 나온 장면은 이게 다였잖아요. 대화에서 편집된 부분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방송에서 보여지는 영숙님의 대화를 잘 살펴보면 자꾸 없는 이야기들을 포장하고 부풀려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본인의 의도대로 조정하려는 듯한 쎄한 느낌을 받거든요. 어쨌든 대화의 마무리는 영숙님은 영철님에게 분명히 데이트권 2개를 모두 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영철님도 마지막에 데이트권 2개라서 좀 불안했는데 그래도 다행이다 라고 하면서 일단 대화는 마무리되는데요. 그 사이 공용 거실에서는 영숙님의 데이트권 2개에 대해서 이런저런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죠. 그때 영숙님, 영철님이 돌아와서 영숙님이 자리에 앉자 상추 입에 물고는 대뜸 영호님을 향해 야, 영호, 긴 바지 입고 와 라고 말하는데 그때 영철님도 약간 뻥진 표정을 짓고 있는 이 장면, 지난주 문제의 그 예고 장면이었죠. 당연히 다들 분위기가 영숙님이 영호님에게 대화 신청한 듯한 그런 분위기였죠. 영숙님도 그걸 느꼈는지 어? 이거 아닌가? 뭐지? 라는 표정에 정숙님에게 나랑 얘기하고 아직 한 번도 안 나갔죠? 라고 물어보는데 이 말이 바로 아까 정숙님과 대화할 때 영숙님이 정숙님을 대신해 영호님을 불러주겠다라고 한 그 말이죠. 그러니 여기까지 보면 지금 정숙님 포함 사람들은 영숙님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거고, 영숙님도 진짜 정숙님을 위해 영호님을 불러주려고 한 거죠. 그런 사이 영숙님은 인터뷰를 하러 가게 되고 이제 그 오해는 더 커지게 되는 상황이 돼버리죠. 영수님을 비롯해 사람들이 영철님에게 영숙님의 데이트권에 대해 물어보자 영철님은 이 상황이 좀 어리둥절하면서도 두 개 모두 나랑 쓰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뭐 이게 팩트니까요. 그렇죠? 그러자 사람들은 그럼 왜 영수님이 영호님에게 긴 바지를 입고 오라고 했는지 미스터리다. 잘못 들은 거 아니냐라고 다들 이 상황을 더 부추기는 듯한데요. 그러자 영철님도 이제 이 상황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뭐 잘못 이해했나? 그러면서 자, 이제 진실을 확인해 봐야겠죠? 영숙님 인터뷰 갑니다. 아까 영철님과 이야기할 때는 시간이 없어서 한 명만 알아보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제작진이 그럼 그 결정을 번복하고 싶냐 라고 물으니 약간은 수긍하는 듯 하면서도 대화는 해봐도 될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거든요. 어? 분명히 정숙님을 위해서 영호님 불러준 거 아닌가? 아까 전 정숙님한테 분명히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인터뷰에서는 본인이 영호님한테 이야기해보고 싶었다라고 또 이야기하죠. 그럼 정숙님은 그냥 핑계거리였고 또 영철님 앞에서 정숙님 이야기는 명분을 만들기 위한 건가요? 전 그전까지만 해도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영숙님을 오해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인터뷰를 듣고는 약간 소름이었습니다. 물론 번복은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상황에서 영철님이 많이 좋아해주고 미안하고 하니 두 개 다 쓸게 라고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요. 이게 dating 프로그램이라 수시로 마음이 바뀔 수 있는 거고 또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보는 시청자나 제작진들은 충분히 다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숙님 분명 지난 방송에서 영철님, 영호님 두 분에게 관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 이 상황에서 영호님을 더 알아본다고 해서 큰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당연하지 않나요, 여러분? 근데 영숙님이 실수한 거는 정숙님 핑계 삼아 사람들 앞에서 보인 행동과 또 뒤에서 인터뷰 때 하는 말이 앞뒤가 매칭이 안 되다 보니 결국 거짓말을 하게 된 거고 이런 모습들이 많은 아쉬움을 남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영철님이 얼마나 호구로 보였으면 얼마나 만만하게 보였으면 방금 전까지 데이트권 2개 다 쓴다고 해놓고 거실에 돌아와서는 정숙님 핑계 삼아 영호님에게 공개적으로 플로팅한 셈이 돼버렸으니까요. 아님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제 내피셜인데요. 아까 방에서 영호님에게 이야기한 건 분명 정숙님을 도와준다고 한 거였고, 근데 어째 분위기가 의도와는 달리 내가 영호님에게 대화 신청한 거로 흘러가 버렸고, 때마침 인터뷰 하러 오는 길에 아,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영호님도 마음에 있으니 그냥 솔직히 인터뷰하자, 이런 상황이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암튼 인터뷰를 마치고 영숙님이 다시 거실로 돌아옵니다. 많은 오해가 무성한 자리에서 영숙님이 확실히 하기 위해서 정숙님을 향해 우리 아까 그 이야기 한 거 있잖아, 그거야. 정숙님도 아, 그거였어? 라고 말하면서 일단 사람들 사이에서는 영호님의 긴 바지 사건에 대한 오해는 풀리게 되는데요. 근데 영숙님은 이제 더 꼬여버렸죠. 인터뷰 때는 데이트권을 번복해 영호님과 대화해 보고 싶다고 했는데 지금은 또 정숙님 때문이다 라고 했으니까요. 참 영숙님 힘듭니다. 그렇죠? 어쨌든 방송을 위해서라도 수습하기 위해 다시 영철님을 불러냅니다. 그러고는 솔직하게 데이트권 하나만 쓰고 싶다고 이야기하죠. 뭐 영철님 입장에서는 어떡하겠어요. 당연히 쿨하게 대답해줘야 하는 게 맞죠? 그럼 긴바지 사건은 뭐냐라고 하니 그건 정말 정숙님 도와주려고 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영철님이 그럼 누구한테 쓸 거냐라고 하니 영숙님은 비밀이라고 대답하면서 대화는 마무리됩니다. 전 이 부분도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냥 솔직히 영호님이라고 대답해줬으면 영철님을 더 배려하는 거고 또 미안한 생각도 덜 할 텐데 영숙님의 이런 마무리, 어쩌면 정말 영철님이 만만해 보였기 때문에 마지막까지도 진실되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 후 영숙님 다시 거실에 돌아와서 옆에 정숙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냥 대놓고 영호님에게 잠바도 입고 와 라고 하면서 나랑 나가야 돼 라고 말하죠. 자, 오늘 하루 영숙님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지 보는 사람들도 반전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그러는 사이 영철님과 정숙님 입장은 또 뭐가 되는지, 이런 프로에서 마음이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는 애청자들은 아주 익숙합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비난받을 소재거리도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솔직하지 않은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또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내 사심을 채우기 위해 주변 사람들을 들러리처럼 끌어들이고 이용하는 모습들, 결국 이런 모습들이 지속되다 보면 보는 대중들도 피곤해지며 또 그런 행동들에 대한 비난의 화살은 피하기 어려울 듯 보입니다.
이번 104화는 그런 영숙님 모습들 더욱더 많이 아쉽더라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악성 댓글 자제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